엄청 아쉽다. 염경엽 LG 트윈스 감독은 유망 투수 이지강을 1군 엔트리에서 제외하면서 안타까운 마음을 숨기지 못했다. 그는 기회는 영원하지 않다고 강조하며 결국 찬스를 살리는 것은 선수 본인임을 강조했다. LG는 27일 광주 기아 챔피언스필드에서 열리는 2025 시즌 KBO리그 기아 타이거즈전을 앞두고 이지강을 2군으로 내려보냈다. 이지강은 전날 기아전 선발로 나서 3이닝 동안 6실점을 기록하며 부진했다. 염경엽 감독은 3년 동안 기회를 줬는데 정말 아쉽다고 고개를 저었다. 이지강은 2019년 신인 드래프트 9라운드 전체 85순위로 지명됐다. 2022년에 데뷔해 2023년 22경기에 출전하며 조금씩 입지를 다졌다. 지난해에는 46경기 53 3분의 2이닝 동안 2승 3패 1홀드 1세이브 평균 자책점 4.53을 기록했다. 올 시즌은 불펜에서 긴 이닝을 책임지다가 외국인 투수 에르난데스의 부상 공백으로 선발 기회를 잡기도 했다. 하지만 이지강은 뚜렷한 강점을 드러내지 못했다. 염 감독은 결국 결정구를 만들지 못해서다. 풀카운트까지 가서 가운데 던지고 얻어맞는 패턴을 3년째 반복하고 있다. 아무리 기회를 주고 훈련법을 알려줘도 결국은 본인이 극복해야 한다고 아쉬워했다. 투수로 성공하기 위해서는 변화구로 스트라이크를 잡을 수 있어야 한다. 이지강은 평균 146km를 넘나드는 묵직한 패스트볼을 던지지만 커브와 포크볼의 제구가 아쉽다. 염경엽 감독은 기회, 훈련, 그리고 본인의 노력, 이 세 가지가 맞아야 성장할 수 있다. 3년 동안 정말 많이 밀어줬다. 기회를 살리지 못하면 점점 기회는 줄어든다는 걸 깨달아야 한다. 기회는 언제나 있는 게 아니다 라며 이지강이 이번에는 뭔가를 느끼고 돌아오길 바랐다. 염 감독은 결국 이지강 스스로 해답을 찾아야 한다고 했다. 그는 2군에서 선발로 뛰면서 1군에서는 못했던 것들을 채워야 한다. 3년 동안 수도 없이 가르쳤다. 본인이 부족한 부분을 메워야 다시 기회가 올 것이다. 기회는 계속해서 이어지지 않는다고 힘주어 말했다. 특색 없던 투수와 구속 빠른 임찬규. 다소 묘한 조합이지만 모두 한 투수를 두고 나온 평가다. LG 필승조 이지강 26에 대한 이야기다. 비결은 분명히 존재한다. 염경엽 감독은 13일 잠실구장에서 열린 2025 KBO리그 두산전 경기에 앞서 이지강이 포크볼을 어느 정도 자기 것으로 만들면서 변했다.
지난해까지는 결정구 부재로 고전했다. 김광삼 코치가 이지강에게 알맞은 그립을 찾아줬다고 밝혔다. 이어 2스트라이크까지는 잘 끌고 갔지만 이후 파울이 많았고 결국 안타를 허용했다. 결정구가 없던 탓이다. 오프스피드 피치가 필요했는데 수직으로 떨어지는 구종이 없었다. 그래서 포크볼 장착에 도전했다고 부연했다. 이지강은 올 시즌 4경기 등판에 1홀드 1세이브, 평균 자책점 1.17을 기록하고 있다. 7.2이닝 동안 단 1점만 내줬다. LG 불펜에서 확실한 필승 카드로 자리 잡았다. 애초에 못하는 선수는 아니었다. 2023년 22경기에서 평균 자책점 3.97을, 2024년 46경기에서는 4.53을 기록했다. 이닝 수도 각각 68이닝, 53.2이닝을 던졌다. 당시에는 필승조로 보기 힘들었지만 1군 불펜으로는 충분히 자기 몫을 했다. 2025 시즌 들어 한 단계 더 성장했다. 핵심은 포크볼이다. 이전까지는 슬라이더, 커브, 체인지업을 구사했었다. 올해도 체인지업은 유지되고 있다. 대신 주 무기를 포크볼로 전환했다. 유리한 카운트에서 승부를 결정지을 무기가 생긴 셈이다. 염 감독은 김광삼 코치가 변형 포크볼을 가르쳐줬다고 설명했다. 이지강도 포크볼과 스플리터의 중간 형태를 익혔다고 전했다. 이지강만의 지강볼이다. 효과는 뚜렷하다. 비록 소화 경기 수는 적지만 9이닝당 삼진이 10.57개로 급증했다. 2024년엔 6.54개, 2023년엔 5.03개였다. 변화가 눈에 띄게 드러난다. 염 감독은 결정구가 생기면서 투구수가 줄었고 타자와의 승부도 쉬워졌다. 삼진수도 늘어났다. 작년까지는 특색 없는 투수에 가까웠다. 모든 구종이 비슷비슷했다. 수직 낙차가 아예 없는 건 아니었지만 구종 가치가 떨어졌다고 평가했다. 또 올해로 3년째다. 기회를 계속 줬지만 본인이 살리지 못했다. 그러나 올해는 다르다. 성장하고 있다. 가능성을 받기에 기회도 준 것이다. 포크볼이 자리 잡으면 이지강은 구속 빠른 임찬규가 될 것이라고 덧붙였다.